룩퀴즈.
가장 가까운 컬러를 골라주시면 됩니다.
너무 비슷한데요? 어, 어떡하지? C!
C 정답입니다.
<laughs>
부드러운 천연 가죽 소재 네모는 무엇일까요?
제가 가죽공방에서 일을 했었거든요.
아, 스웨이드 정답입니다.
스웨이드! 예!
여기에서 네모는 무엇일까요?
아메리칸 캐주얼!
확실한가요?
아, 모르겠어요. 캐주얼. 아메리칸 캐주얼. 예!
정답입니다.
<laughs>
굿웨어몰의 슬로건을 골라주세요.
정답은 C 하겠습니다.
C 정답입니다. 굿웨어몰로 사행시를 지어주시면 됩니다.
구대어. Where? 어디 있어 구대어? 몰라? 구대어는 굿웨어몰. <laughs>
정답입니다.
예.
네, 설치된 거 한번 보여주시고.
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